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YBC 뉴스입니다. 화성특례시가 3일 제53회 보건의 날을 맞이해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. 시는 이날 보건의료와 복지 분야 종사자에 대해 치하하고 그들의 노고에 감사와 격려를 전했습니다.
오늘 제53회 보건의 날을 맞아 더 건강한 내일 105만 화성특례시와 함께라는 슬로건 아래 보건 의료인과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와 말씀을 드립니다.
더 건강한 내일을 만들기 위한 이날 행사는 많은 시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유공자 표창 수여식과 다양한 건강강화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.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건강체험 홍보 부스에선 건강서약서, 감염병 예방, 금연클리닉, 헌혈, 심폐소생술 응급처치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운영돼 시민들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
시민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보다 나은 보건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.
우리 화성특례 시민들이 다 함께 잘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함께 해 주시리라 그렇게 믿습니다.
이번 보건의 날을 통해 시민들은 다시 한번 건강의 중요성을 되새기고 다양한 건강 관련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올바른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. 화성특례시는 100만 특례시로서 위상에 걸맞게 시민복지와 보건서비스 강화를 위한 적극 행정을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.
꼼꼼하고 까다로운 내가 왜 평택을 선택했냐고? 지치지 않는 파워, 거침없이 미래로 달리는 깔끔하고 스마트한 도시니까. 그래서 내 선택은 평택. 멋진 바이브가 넘쳐나는 마음에 쏙 드는 도시. 이런 도시 어디냐고? 기억해. 내 최고의 선택, 평택.